I'm running out of time every
안녕하세요. 어바웃더핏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풀업 one rep에 대한 마무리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지난 시간 풀업 one rep을 위한 준비 단계인 데드행과 액티브행이 익숙해지셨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풀업 one rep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등은 크게 상부와 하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상부는 승모근과 극하근, 소원근, 대원근, 능원근 등의 작은 근육들로 이루어져 있으며 하부는 광배근과 척추 기립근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중 상체에서 가장 크며 큰 힘을 낼 수 있는 근육이 광배근입니다. 풀업은 등 근육을 발달시키는 운동으로 그 중에서도 광배근의 성장에 큰 효과를 주는 운동입니다. 광배근은 요추 사 번, 오 번과 장골능에서 기시하여 겨드랑이를 지나 상완골의 상부 내측에 부착되어 윗팔을 내리거나 뒤로 당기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해부학적인 이유로 완전한 가동 범위로 풀업을 하기 위해서는 광배근이 발달되어야 하며 같은 위치로 광배근이 발달되지 못하면 끝까지 당겨 올리지 못하고 이완 또한 깊게 못하며 광배근보다 팔과 어깨, 특히 대원근이 많이 개입되게 됩니다. 따라서 풀업의 핵심은 이 광배근과 팔과 몸통 뒤쪽을 연결하여 힘을 전달해주는 견갑골의 움직임을 느끼며 행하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를 기준으로 턱걸이와 풀업을 분리하여 생각합니다. 나보다 높은 곳에 pull-up bar를 잡고 상체를 당겨 올리는 데에는 다양한 근육의 개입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팔과 어깨의 개입보다는 광배근을 주동근으로 하여 움직이는 것을 풀업이라고 봅니다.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상체의 가장 큰 근육인 광배근을 성장시키는 운동이 풀업이며 광배근의 성장을 통해서만 십 회 이상의 풀업이 가능해집니다. 지난 시간의 데드행과 액티브행은 풀업 시작의 기본 자세가 됩니다. 개인에 따라 데드행으로 시작하셔도 되고 액티브행으로 시작하셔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가장 주의하실 점은 상체를 당겨 올리실 때에는 액티브행 자세 그대로를 유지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를 다시 한번 되짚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액티브행 자세로 매달리기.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액티브행 자세를 취하면 가슴 쪽은 열리고 반대로 등 쪽은 힘이 들어가며 수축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등 근육으로 풀업을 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두 번째, 그 상태 그대로 반동 없이 내 몸을 위로 올리기. 그 상태가 되었다면 그 상태 그대로 반동 없이 내 몸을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광배근의 성장을 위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벌어져 있는 견갑골을 움직여 최대한 모아주는 느낌으로 수행하는 것입니다. 이는 광배근을 사용하여 풀업을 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며 반대로 이 움직임이 느껴지고 원활하여야 광배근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풀업 바의 쇄골 또는 가슴 닿기. 마지막으로 첫 번째와 두 번째를 제대로 해주시면 풀업 바의 쇄골 또는 가슴이 닿을 것입니다. 앞선 세 가지가 수행되신다면 올바른 풀업 자세로 볼 수 있습니다. 가능하시면 정면에 전신 거울을 비치하여 몸의 움직임을 보며 수행하신다면 보다 효과적인 운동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인 운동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풀업 수행 시 등 근육 발달의 중요한 포인트는 등 근육의 수축 이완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바른 자세로의 수행이 필요하며 이때 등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느낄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를 위해 액티브행 상태에서 조금씩 당겨보며 그 자극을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정자세와 등 근육의 자극을 느꼈다면 밴드를 이용하여 one rep을 완성해 보겠습니다. 등의 강화를 위한 운동은 여러 가지가 있으며 그 효과도 풀업에 못지않은 것이 많습니다. 하지만 목표가 풀업의 수행이라면 어쩔 수 없이 풀업을 지속적으로 수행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입니다. 밴드를 이용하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밴드를 이용하여 정자세로 꾸준히 운동 볼륨을 키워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밴드를 이용하더라도 앞서 설명한 풀업 정자세와 다를 바는 없습니다. 먼저 밴드에 양 발을 위치시키고 본인의 어깨보다 조금 더 넓게 pull-up bar를 잡으신 상태에서 데드행과 액티브행을 거쳐 그대로 올려 쇄골이나 가슴이 pull-up bar에 닿을 때까지 올려주셨다가 천천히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벌어진 광배근이 견갑골과 함께 움직이며 쇄골이 pull-up bar에 닿을 때에 최대한으로 모아지는 느낌을 받으셔야 합니다.
이로써 풀업 one rep을 위한 모든 과정이 끝이 났습니다. 인체의 움직임은 전체의 골격과 근육들이 유기적으로 움직이므로 등 근육만으로 풀업을 시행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풀업을 하는데 팔과 어깨가 더 아픈 경우도 있으니까요. 만약 이런 경우가 있다면 그건 자세의 교정이 필요한 부분 맞습니다. 운동을 정자세로 수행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운동을 하는 이유를 생각해보면 정자세는 운동 수행의 가장 기본임을 다시 한번 상기할 수 있습니다. 항상 바른 자세로 운동하여 부상 없이 건강한 신체를 만들어 봅시다.
Baby, while we're, baby, while we're young, let's make the most of this night. Come on, baby, take my hand. And we don't need to do the things we don't wanna do.